할렐루야, 오늘도 참 감사한 하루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과 여러분 계신 그곳에 성령님 함께 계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성령님과 함께 시리즈 잠시 좀 살펴보고 싶은데요. 은혜 나누실 말씀 한 구절 시편 27편 4절입니다. 자막 보시면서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함께 읽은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요. 성령님과 함께 시리즈 사역이냐 기도냐 이런 제목으로 잠시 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좀 풀어서 설명하자면요. 목사로서 또 사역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 종종 감동을 주시는 부분이 있어요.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곤 하십니다. 제 이 중심과 동기를 계속 이렇게 좀 점검하게 하시는 질문들을 던져주세요. 그렇게 수많은 사역으로 바쁘게 살아도요, 우리 하나님과 예수님과 별로 상관이 없을 수 있어요. 누구든지 훌륭한 목사님들, 사역자들 가운데 자신만의 탁월한 강점이 되는 사역이 인정받고 존중을 받아서요, 전국을 다니며 집회를 인도하고 돌아다녀도요, 하나님과 별로 상관이 없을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유익을 얻었고 그래서 그분을 존경해 주셔도 하나님과 별로 상관없을 수 있다는 것이 참 두려운 일입니다. 종종 성령님께서 감동 가운데 그래서 저도 동기를 계속 점검하게 하시는데요. 세미한 음성으로 이런 질문들을 가끔 하세요. 태성아, 사역이 바빠지고 나와 단둘이 있는 시간이 줄어드는 것을 선택할래? 아니면 사역이 좀 줄어들고 심지어 아무도 너를 알아보지 못해도 나와 함께 좀 더 나와 함께 있는 시간을 선택할래? 그렇다고 이 질문들, 이 감동들이요, 정말 저보고 사역에 무관심하라 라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그건 알아요. 아무튼 제 동기를 점검하시고 저를 돌아보게 하시는 질문에 이제는 편하게 대답할 수 있어요. 별로 고민하지 않아요. 당연히 우리 성령님과 예수님과 하늘아버지, 아빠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 나누는 시간이 더 늘어나는 걸 선택합니다. 아주 기쁘게 선택해요. 예수님과 기도로 단둘이 시간 보내는 걸 선택하고요. 하늘아버지와 아들로서 아무 목적 없이 친밀한 교제, 기도 시간 좀 더 가지는 걸 선택해요. 이제는 조금 알아요. 그냥 우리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기도 시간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면요, 제가 그렇게 의식하지 않아도 사역의 문들은 계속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종종 오히려 반대로 점검합니다. 내가 친밀한 교제를 순수하게 추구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가지면 사역의 문이 잘 열린다는 이상한 생각을 또 가지고 있진 않을까? 이런 질문을 스스로 던집니다. 제 마음속에 숨겨진 우상이 없는지 돌아봅니다. 감사하게도 시행착오는 있었지만요, 그 성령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계속 배우고 또 저는 성령님을 인격적인 분으로 소개하고 성령님과의 교제를 제가 실천하고 나누는 그런 삶을 살도록 그렇게 부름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성령님과의 친밀한 교제라는 기도로 시간 충분히 보내는 그 자체로 가장 큰 만족을 얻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영혼에 비교할 수 없는 행복한 시간이 기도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기도와 사랑에 빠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여러분 들으셔서 잘 아실 겁니다. 간단하게 몇 분 좀 소개하자면 미국의 백화점 왕 존 워너메이커는요, 매일 1시간씩 기도합니다. 조금 바쁘면 2시간을 기도했고요. 정신없이 바쁠 때는 3시간씩 기도하며 사업을 일궈낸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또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누군가가 자신의 일상에 대해 묻자 이렇게 대답한 것으로 유명하죠. 저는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일하고 또 일합니다. 사실 저는 할 일이 너무 많아서요. 하루를 시작하면서 3시간 동안 기도합니다. 내가 새벽 3시간 기도에 실패하면 그날의 승리는 마귀에게 돌아갑니다. 기도의 사도였던 E.M. 바운즈 목사님도 새벽 4시에 일어나 매일 3시간씩 기도하셨죠. 제가 손가락에 꼽을 만큼 존경하는 분이 부산 수영로교회 정필도 목사님 참 존경합니다. 얼마 전에 하나님 품에 안기셨습니다. 기도 목회를 하셨던 목사님의 고백에 참 많은 감동을 받았어요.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나는 51년간 목회하면서 점점 더 기도 시간을 늘렸다. 목회를 해보니 내가 사람을 직접 찾아가서 만나고 설득하는 것보다 주님께서 대신 심방해 주시고 만나주시고 전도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었다. 그렇게 기도했더니 내가 하는 것보다 완벽했고 실수가 없었으며 두고두고 간증거리가 될 만큼 기가 막히게 모든 일이 잘 되었다.
우리 교회 수많은 성도님들의 그 많은 문제를 내가 어떻게 다 도와줄 수 있겠는가? 그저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오전 10시까지는 무조건 기도 시간으로 정해놓고 살았다. 목사님께서는 10시까지 기도 시간으로 정해놓고 살았다고 하셨잖아요. 저는 목사님보다 훨씬 부족한 사람이니까 더 많은 시간을 확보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12시 정오까지 기도 시간으로 성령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제 영혼의 쉼과 안정감을 먼저 확보하는 그런 지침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사역을 위해 제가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적어도 저는 충분한 친밀한 교제의 기도 시간을 누리지 않고는 움직이지 않아야 해요. 분주한 많은 사역, 탁월한 사역은 나중에 하나님께 사역적인 측면은 칭찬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더욱 저를 통해 기쁨을 얻으시는 것, 사역을 통해서 기쁨 얻으시는 게 더 큰 기쁨이 아니라요. 제가 아들로서, 친구로서 개인적으로 우리 하늘 아버지와 우리 예수님과 우리 성령님과 친밀한 교제로, 쉽게 말씀드리면 기도로 시간 보내는 것, 이것이 더 큰 행복을, 기쁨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걸 하나님 더 원하세요. 그래서 저는 우리 성삼위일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창조의 목적을 이루는 이 기도 시간을 좀 더 충분히 확보하고 좀 더 늘려나가는 것이 가장 위대한 사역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요. 목사님들만 이 가장 위대한 사역, 기도 사역 하는 게 아니라 성도님들도 삶에서 순간순간 성령님과 교제 나누는 동행을 하면서 그런 행복한 위대한 사역을 이루어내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도 가장 위대한 사역 중 하나인 우리 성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교제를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 가운데서도 또 부족하나마 저를 통해 성령님과의 친밀한 교제라는 기도도 또 이렇게 조금 도전을 받으시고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이 말씀의 은혜를 잠시 나누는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함께 우리 성령님을 친밀하게 교제 나누는 시간을 더 확보하셔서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하루도 풍성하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할렐루야.